Too many things that I wanna say. I got a feeling I don't wanna wait. Whenever you come closer, my wild thoughts take over. Girl, your body like a holiday. Maybe we should blow the time away. I wanna know what takes you. What makes mm -hmm. you so damn good Honey, this could be dangerous But it's better for both of us If we take the risk Baby, just, baby, just hit me up Damn, I never wanted this so much You and I were made to live it up Last we want to yesterday Made me feel like a billionaire With your body going And your green eyes closing Someone up on the came to fast Now I'm wondering if it's gonna last Still so got you on my pillow I think I need a chill so damn good Honey this could be dangerous But it's better for both of us If we take the risk Baby just baby just hit me up 자 여러분 아주 빨리 늦었는데 지금 제가 오늘은 이제 컴퓨터를 하나 구매를 해서요. 굉장히 사양을 좋게 끝판왕으로 준비를 지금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산에 연산동 쪽에 지금 가려고 차를 탔고요. 좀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기 위해서 네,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거기가 정말 비싸더라고요. 270만원 달러. 카드가로 275만원. 아, 장난 아닌데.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도> 역시 부산입니다. 교통 어, 정체가 엄청 심하네요. 오늘 안에 갈수 있을지. 아, 이거 정신대 출발했는데 지금 시간이 pretty sad, pretty 너무 오래 걸리네. Sad, 차가 많이 밀립니다. Pretty sad, pretty sad, pretty sad, pretty sad, <목소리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목소리도> <목소리도> 여러분 이제 부산에서 일정을 마치고 예, 다시 울산으로 갑니다 지금 시간이 조금 많이 오버가 됐죠 8시가 좀 넘었거든요 예, 운동을 못했어요 오늘 예, 그래서 또 운동을 못하면 운동 bj가 아니죠 운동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보시면 저게 <laughs> 예, 이제 집에 가서 리뷰를 할게요 예, 사양이 어떤지 예, 어떻게 이렇게 다돼 있는지 여기 이제 부품 박스 예, 그리고, 저희 아버지가 쓰는 또 컴퓨터가 있는데, 그것도 다 최적화로 해주시고, 다 뭐, 뭐, 잘 모르겠는데, 다 따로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 너무 양심적으로 잘 해주시더라고요. 요즘에 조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어두운 면이 많은 그, 저도 좀 불신이 많고 했는데, 오셔가지, 고그 보니까 굉장히 잘 해주시고, 많이 물어봐라. 어, 그리고 뭐 이것저것 이제 당부 말씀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건 제가 운동을 끝나고 나서 집에 가서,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that I don't accept. 자 하체 운동을 꾸꾸역 끝내 놓고 미사소 또한 시간 꾸꾸역 타고 집에 도착해서 계란 다섯 개를 먹방을 하고 예, 오늘은 이제 컴퓨터를 잠깐 소개를 할 건데요 어 오늘 하루 이제, 이제 이렇게 어, 하루를 찍으면서 제가 이제 방송용 장비를 좀 맞추고 있어요 지금 컴퓨터도 나쁘진 않아요 지금 컴퓨터도 나쁘진 않은데 다양하게 좀 해보고 싶어서 방송을 어, 스튜디오도 이제 곧 이제 꾸밀 고 모니터도 사야 되고 다양하게 좀 방송용 장비를 갖춰서 이렇게 해보고 싶어서 이번에 큰맘 먹고 컴퓨터를 네. 뽑았습니다 큰 일단은 저는 잘 몰라요 잘 몰라서 아는 분에게 견적을 뽑아서 이제 이렇게만 하면은 어 정말 끝도 없는 슈퍼컴이 될 거라고 해서 이렇게 한번 맞춰봤는데 어 뭐, 이렇게 볼 보기만 해도 아시는 분도 계시지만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핸드폰을 보고 아, 옵션을 예. 적어놨기 때문에 핸드폰을 보고 제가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옵션이 옵션이 어떤 게 어떤 게 탑재가 되어 있을지 CPU는 인텔 코어 아, i9 9,900짜리죠? 예, 여기... 보이시죠? 저이거 처음 봤어요 이런 거 있는 것도. 아. 아이 나인, i9 메인보드는 m s i 게 굉장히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m s i 의 MPG의 Z390짜리 게이밍 플러스로 이렇게 메인보드를 이렇게 탑재를 했고요. 모르겠다. 메인보드 이렇게 해놓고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삼성에 16기가짜리를 이제 두 개, 두개 이제 탑재를 했고요. 그리고 SSD에는, SSD는, SSD는 삼성전자에 860 어, e v 5에 500기가짜리를 이렇게 탑재를 해 놨고요. 어, 하드 같은 경우에는 1테라를 하려고 했는데 2테라를 추천하셔가지고 하드는 2테라고요. 그리고 이제 뭐니뭐니해도 이제 가장 비싼 게 있잖아요. 가장 비싼 게2080 뭐. Ti. 요건 알거든요. <laughs> 2080 RX. RTX라고 이제 1080ti보다 이제 더 급이 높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굉장히 이제 비싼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이게 하나에 110만원, 120만원 정도 가량을 호가합니다 이렇게 일단 맞춰놨고. 그리고 이제, 이제, 요, i9 같은, 뭐 제가 얕은 지식으로 본다면, i9 같은 요 CPU는 어, 발열이 굉장히 심하다고 해요. 그래서 발열이 굉장히 심해서, 이제 쿨러를 넣어야 되는데, 한 개로 안 된대요. 그래서 쿨러를 두 개를 넣었는데, 그거는 수냉 쿨러를 두 개를 탑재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뭐 사은품, 오, 이거, 그겁니다. 사은품이 그렇게 뭐, 엄청나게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어, 키보드 이렇게 하나 받아왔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뭐냐면, 이모두를다 더한 금액이, 어, 이모두를다 더했을 때, 얼마냐 는게 가장 이제 어, 궁금하시겠죠. 이 모두를 다 더한 금액이 제가 이제 카드로 결제를 해서 275만 원에 결제를 했습니다. 엄마 예, 무시하죠. <laughs> 예, 정말 이제 어, 진짜 큰돈 썼네요. 예. 현존의 지구상에 모든 게임이 다 돌아가고요. 끊김 현상이 하나 없고요. 그래서 어, 지금 컴퓨터는 송출용. 그리고 이 컴퓨터는 송출을 하는 게임용으로 이제 따로 이렇게 빼서 구분을 할 거고, 이제는 제가 사야 될게 모니터와 조명. 이렇게 지금 구매를 해야 돼요. 모니터와 조명, 그리고 마이크까지. 마이크까지 이렇게 구매를 하면은 이제 아마 방송 장비는 다 갖춰질 것 같습니다. 뭐 혹시라도 뭐 댓글로 모니터는 이런 거 사라, 마이크는 이런 거 사라, 어, 그리고 뭐 조명은 이게 좋다, 이런 거 있으시면은 혹시 좀 남겨주시면 저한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댓글도 많이 읽어보고 하지만 이제 가때님 뭐 열심히 하는 거 너무 보기 좋다 어 그런 말씀도 많이 해주셔서 이제 좀 다양하게 컨텐츠를 한번 해볼까 해서 이렇게 좀큰 마음먹고 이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다들 이쁘게 봐주시고 더욱더 열심히 방송을 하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가때야 뭐, 뭐 이런 게임 좀 해줘 저런 게임 좀 해줘 이런 게 있다면 저한테 말씀해주시면 꼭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놓친게 있는데 어 울산이나 부산이 경남권에 이런 분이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컴퓨터를 구매를 한 것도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했어요 왜냐면 이 완성품 정도를 구매를 하려면 대 300만원이 넘어간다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굉장히 좀 저렴하게 구매를 했고 그분이 굉장히 또 양심적으로 이렇게 정말 잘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컴퓨터를 맞추실 분들이 계신다면 어, 꼭 그분한테 가서 한번 견적을 받고 그분에게 가서 이렇게 컴퓨터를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요 제가 명함하고요, 요렇게 저기 링크하고 이런 걸 제가 다 밑에다 띄워드릴 테니까 어, 한번 컴퓨터 맞추실 생각이 있으시면은 여기로 가세요.